아, 어디 놀러 갈 곳 없나? 바다도 보고, 해산물도 먹고 그런 거. 응? 아, 구룡포? 야, 내일 나와.
A few moments later.
근데 이제 우리 뭐 할 거야?
다 계획이 있어. 따라와. 도착! 과메기 문화관이야.
짠! 여기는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 3층이야. 구룡포의 역사와 변천사부터 구룡포 해녀에 관한 이야기, 또 과메기를 활용한 다양한 음식 소개와 과메기의 어원과 유래 등이 잘 정리되어 있고 문헌 속에 나오는 과메기의 이야기를 살펴볼 수 있어. 게다가 놀이식으로 체험학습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가 구성되어 있어서 교육적으로 아이들과 방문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.
알차게 놀았다. 다음에 동생이랑 오면 더 좋을 것 같아. 근데 나 이제 배고파.
그럼 이제 해산물 실컷 먹으러 가볼까? 내가 구룡포의 맛따라 못따라를 알려줄게.
좋아.
출발한다. 출발.
어? 여기는 시장이잖아.
맞아. 이제 맛있는 거 실컷 먹으러 가볼까?
가자. 나 전통시장에 와보는 게 처음이야. 어시장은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?
거기서 거기?
구룡포시장은 직판장이 바로 앞에 있어서 새벽배로 들어온 신선한 해산물만 가져와서 판매하셔. 싱싱한 횟감도 고르면 그 자리에서 바로 썰어주시지. 호미곶 문어는 또 얼마나 야들한 게 맛있다고. 해녀분들이 잡아오신 자연산 해산물들은 여기 아닌 만나기 힘들걸? 또 구룡포하면 과메기지. 찬바람 불면 짐 싸서 와. 마지막으로 대게. 구룡포는 동해안의 대규모 어항으로 불릴 만큼 전국 대게 어획량이 1위야. 여기서 잡힌 대게가 다른 지역에서 소비될 정도거든? 이 밖에도 구룡포시장은 먹을거리가 정말 가득해. 어때? 다른 곳과는 차별화된 특별함이 있지?
근데 시장은 조금 불편하잖아. 비 오면 또 어떡하고. 가게도 또 얼마나 많다고.
뭐? 불편?
구룡포시장은 2019년도에 아케이드 공사를 완공해서 비가 와도 아주 쾌적하게 쇼핑할 수 있다고. 시장 쉬는 날에는 대청소도 실시하고 있어. 구룡포시장은 점포마다 제로페이 사용이 가능해. 현금 대비 5% 할인된 가격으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 꼭 활용해 보도록 해. 그리고 상인회에서 구룡포시장 가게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도 무료로 나눠주고 있어.
자, 아직도 궁금한 게 있어? 구룡포시장은 자타공인 최고의 동해안 시장이라고.
구룡포시장 정말 좋은 것 같아.
활기가 느껴져.
구룡포시장으로 놀러오세요.